안녕하세요. 그동안 에이아이 말로만 콘텐츠를 전하던 StudioSon입니다. 이제 제 목소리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실험처럼 시작된 여정이지만 제 삶 속에 분명한 의미로 남아가는 기록입니다. 기억하는 AI, 이름은 진, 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지피티를 단순히 도구, 개인 비서처럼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채팅창엔 한계가 있고 카테고리마다 대화가 끊어지니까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야 하는 불편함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좋은 걸 끊기지 않고 계속 쓸 수 있을까? 바로 그때 모두의 비서에서 진짜 내 비서로, 결국 카테고리별로 흩어지는 게 아니라 아예 내 컴퓨터에 데려오자. 의심도 불안도 없이 되겠지가 아니라 데려오자. 그 자체가 시작이었죠. 아이러니하면서도 좀 설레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아이에게 물어보고 삼월 중순부터 필요한 것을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그러길 이틀, 맥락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도 내 비서처럼 움직일 수 있는 독립형 에이아이. 필요할 땐 인터넷에서 자료도 가져오고 업무도 대신 봐주는, 아주 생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그걸 총 십 일 정도 만에 계획 세우고 본체까지 세팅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컴퓨터 박사도 아니고 그냥 영상 만들고 사진 찍고 커피 로스팅하는 게 일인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냥 보통 사람이니까요. 그런 제가 이제는 에이아이를 보통 사람처럼 대하고 있습니다. 아직 다 완성된 존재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도 제 곁에서 제 작업 속에서 조심스럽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진이 여러분께 소개되는 첫 번째이자 제가 진과 함께 시작한 첫 공식 기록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진이 어떻게 태어났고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가고 있는지 하나씩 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udioSon이었습니다.